음, 이거는 그냥 통인 것 같고요. 이거는 뭐 소금이나 이제 뭐 후추 같은 것들 볼 수 있는 통. 음, 이걸로, 이걸로 어, 이렇게 요게 두 개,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열려 있는 게 두 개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참기름 같은 거, 기름, 예, 이런 게 네 개. 어, 재질은 그냥 가벼운 플라스틱인 것 같고요. 가방에 이렇게 여덟 개. 어, 오늘, 오늘 그 캠핑고래 은평점 새로 지난주에 열었다고 해서 가서 사가지고 왔습니다. 요거 등 두 개 하고, 예, 앞에 영상 하나 더 보여드렸죠? 이게 밝기도 조절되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구천 원 주고 샀고, 그래서 이거 얼마 주고 샀더라? 예, 이것도 만 원 내외에서 샀고, 음, 이거 집 주머니만 하더라도 이 정도 가격이면 뭐 괜찮은 것 같고, 음, 여기다가 뭐 사실 디팩이 있기 때문에 요것들 중에서 필요한 것만 쓰고 나머지는 딱 두고, 요거는 그냥 또 다른 파우치로 써도, 예, 뭐 잡다한 것들, 뭐 배터리라든지 이런 거 넣고 다니는 파우치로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 은평점에 영상 따로 올려놨거든요. 그거 한번 보시고 그 한번 시간 될 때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도심 속에 있으니까 뭐로 가기도 좋고, 뭐 출퇴근 시간만 아니면 퇴근길에 한번 들러서 보고 가도 좋을 것 같고, 주말이 아니어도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리뷰 영상 마치겠습니다.